이렇게 아버지뿐만 아니라 이번에 엄마 그리고 지금 좀 부끄러워서 못 올라온 제 누나까지 다 같이 가족이 오게 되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
이 아이들한테 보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으로 이렇게 해외여행을 같이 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저는 좋은데 아이들은 귀찮은가 봐요. 제가 자꾸 뭐 좀 해보자 해보자 하니까 자꾸 귀찮대요. 저는 뭐를 자꾸 해보고 싶은데.
오늘 가족과 같이 이 사이판에 오게 돼서 정말 기쁘고 좋습니다. 샤론로즈 여행 때는 저희 어머니 모시고 갔는데 저희 아버지를 못 모시고 간 게 정말 한이었는데 이렇게 여행을 같이 오게 돼서 너무나 즐겁고요. 사실 저는 어머니와 같이 해외를 다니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서 저희 아버지도 기도와 헌신으로 여러 가지 저를 많이 도와주셨는데 다시 한번 또 두 분께 사랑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
애터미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제가 굉장히 말렸습니다. 진짜 많이 말렸고 오죽하면은 애터미를 하기 위해서 도장 찍고라도 나가서 한다고 했을 때 아, 이건 아니다. 그래, 내가 든든한 조력자가 돼야겠다 해서 지금까지 스폰과 그리고 열심히 뒤에서 지금 제가 <laughs> 밀어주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스타마스터가 됐어요.
앞으로 또 더 좋은 미래가 또 펼쳐질 수 있게끔 저도 옆에서 많이 돕겠습니다.
앞으로는 우리 마누라를 위해서 더 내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고생하는 마누라를 위해서 노래를 한 곡 하고 싶습니다. 단띠.
우선 엄마가 이렇게까지 힘든 시간 잘 버텨내준 거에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. 그리고 이렇게 엄마랑 둘이서 여행할 수 있게 좋은 기회 제공해주신 애터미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아빠 덕분에 사이판도 와보고 또 오랜만에 네 명이 모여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너무 좋네요. <laughs> 아빠한테 고맙다고 하고 싶어요. 아빠 고마워.
아버지 고생하셔서 너무 수고했고 오늘 이번에 여행 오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 다음 그것까지 화이팅!
감사합니다.
예, 엄마 감사합니다. 할머니 감사합니다.
다음에 이제 꼭 로얄 마스터를 빠르게 가서 저희 처가 부모님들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이랑 같이 다 같이 여행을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.
로얄 마스터, 크라운 마스터, 임페리얼마스터 빨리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10박 11일 크루즈 여행을 다시 가족과 즐겁게 보내고 싶은 마음입니다.
저도 빨리 <laughs> 하루라도 빨리 로얄마스터로 도전을 빨리 해서 크루즈도 가고 우리 다음번에는 저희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다 같이 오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제가 국장 된 지 너무 좀 묵은지 국장이라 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저도 이제 로얄 마스터 승급 여행은 좀 빨리 올 수 있도록 여러분과 좀 짐도 좀 맞춰서 갈 수 있도록 <laughs> 빨리 파트너사님들하고 가족들하고 이런 여행 빨리 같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빨리빨리 승급해서 우리 부모님 다음 크루즈 여행 빨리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